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생각에 부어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직선의 고속도로를 좋아합니다. 우리는 굽이 도는 곡선의 길은 선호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목적지를 선택할 때에 빠른 길 혹은 짧은 시간을 우선적으로 고려합니다. 오늘 교회에 오는데 신호등이 3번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너무 기뻤습니다. 이렇게 뻥 뚫린 고속도로 같은 길을 운전하는 그 마음이 너무 시원했습니다. 같은 마음 아닐까요? 예수님의 최종 목적지는 예루살렘입니다. 예수님이 자란 나사렛 동네에서 예루살렘까지의 거리는 약 140km 정도 됩니다. 그리고 당시에 도보로 이동했을 때에 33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지도를 한번 볼까요? 빨간색으로 65마일이라고 표시된 점선으로 표시된 길이 보이시나요? 우리에게 익숙한 직선으로 된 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한 번에 이 길을 이용해서 최종 목적지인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굽이 도는 곡선의 길을 선택하시고 그 길을 걸으십니다. 예수님이 실제로 걸으신 길을 화살표로 표시해 보았습니다. 지도를 한번 다시 볼까요? 자세히 지도를 보시면 예수님은 방문했던 지역을 다시 방문하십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주변을 계속해서 맴돌고 계십니다. 만약 누군가 이런 여행 계획을 세웠다면 우리가 쉽게 이 계획에 동의할 수 있을까요? 그럼에도 왜 예수님은 직선 대신 곡선의 길을 선택하셨을까요? 오늘 본문에 세 그룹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그룹은 예수님 곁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가족들을 포함한 친척, 나사렛 동네 사람들입니다.
나사렛에서 가버나움까지 50km 정도 되고 도보로 10시간 정도 걸립니다. 예수님의 주변의 사람들은 10시간이 걸려서 50km의 여정을 통하여 예수님이 계신 가버나움으로 찾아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3장 21절입니다. 그리고 그의 곁에 있는 자들이 듣고 그를 붙잡으러 나섰다. 이는 그가 미쳤다고 사람들이 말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그들은 예수님이 미쳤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붙잡기 위해서 예수님이 계신 가버나움으로 왔습니다. 붙잡다의 의미는 강한 힘으로 지배하다, 결박하다입니다. 두 번째 그룹은 서기관들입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계신 가버나움으로 왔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가버나움까지는 200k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소요되는 시간은 약 40시간이 됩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먼 여정을 예수님을 보기 위하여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3장 22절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부터 내려온 서기관들이 그가 바알세불에 들렸고 귀신들의 우두머리의 힘으로 그 귀신들을 쫓아내고 있다 말하고 있었다. 마가복음 3장 20절입니다. 이는 그는 더러운 영이 들렸다고 그들이 말하였기 때문이다. 그들은 사탄에게 붙들려 있다는 거짓 정보의 힘으로 예수님을 지배하고 결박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계신 가버나움으로 찾아왔습니다. 제가 두 그룹의 목적과 이유를 이야기하면서 의도적으로 같은 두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무엇입니까? 지배와 결박입니다. 두 그룹은 나사렛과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다른 지역에 살고 있습니다. 두 그룹은 예수님 곁에 있는 사람들과 서기관이라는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두 그룹은 같은 목적, 자신들의 힘으로 예수님을 지배하고 결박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을 지배하고 결박하기 원하는 두 그룹의 사람들은 어디에 위치하고 있을까요? 마가복음 3장 31절입니다.
그때에 그의 어머니와 그의 형제들이 온다. 그리고 밖에 서서 그에게 보내어 그를 부르고 있었다. 마가복음 3장 32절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당신의 어머니와 당신의 형제들 그리고 당신의 자매들이 밖에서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들은 집 밖에서 서서 있습니다. 그럼 서기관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마가복음 3장 23절입니다. 그러자 그가 그들을 가까이 부르신 후 비유로 그들에게 말하고 있었다. 마가는 서기관들의 위치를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서기관들이 집 밖에서 거짓 정보를 퍼뜨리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두 그룹과 비교되는, 대조되는 또 한 그룹이 남아 있습니다. 그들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그들은 어디에 있습니까? 마가복음 3장 32절입니다. 그때 무리가 그 주위에 앉아 있었다. 예수님 주위에 앉아 있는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제자가 아니라 무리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집 밖이 아닌 집 안에 앉아 있습니다. 마가복음 3장 34절입니다. 그리고 그 주위에 둘러앉은 자들을 둘러보신 후 말하신다. 나의 어머니와 나의 형제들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집 안에서 예수님 주위에 앉아 있는 무리를 가리키며 나의 어머니와 나의 형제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소름 돋지 않으세요? 무리가 누구입니까? 자신의 이익과 유익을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무리를 가리켜 이들이 내 어머니요 내 형제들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우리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이 맞아떨어지는 경험을 하면 할수록 우리의 선입견은 강화됩니다. 무리, 너희가 어떻게 예수님의 가족이 될 수 있어?
이방인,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어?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의 가족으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 죽음을 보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가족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아닙니다. 그는 이방인으로 로마 사람 백부장입니다. 마가복음 15장 39절입니다. 그리고 그의 맞은편 곁에 섰던 백부장이 그와 같이 숨을 거두시는 것을 본 후 말했다. 참으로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사람들의 머릿속에 스쳐가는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할 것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두의 기대를 저버리고 예상하지 못한 이방인 한 사람, 백부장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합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예수님의 가족이었나요? 우리는 처음부터 주님의 길을 걷는 사람이었습니까? 에베소서 1장 5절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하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처음에는 집 밖에 서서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도 처음에는 자신의 힘으로 예수님을 지배하고 결박하려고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된 우리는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예수님의 가족으로 입양하기 위해서 직선과 빠른 길 대신 곡선과 굽이 도는 길을 선택해서 걷고 계십니다. 사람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부정한 사람들과 식사를 하십니다. 병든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귀신들을 쫓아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을 예수님의 가족 공동체로 부르고 계십니다.
아내가 피아노를 가르치는 학생들과 함께 봄 콘서트를 했습니다. 몇몇 학생들은 아내와 함께 피아노를 연주했습니다. 제가 함께 연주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보통 학생들은 꼿꼿하게 앉아서 악보를 보고 피아노를 연주합니다. 그런데 그 옆에 앉아 있는 제 아내는 몸과 머리가 학생들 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아마 제 아내는 의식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자연스럽게 자신도 모르게 학생들 쪽으로 몸과 머리가 기울어져서 학생들과 함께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조금은 어설프고 부족해 보였던 학생들의 연주가 제 아내의 도움으로 더 아름답고 풍성해졌습니다. 예술가족 공동체가 보여주어야 하는 모습이 이런 모습 아닐까요? 나만의 은혜, 나만의 즐거움, 나만의 직선에 쭉 뻗은 시온의 대로가 아닌 조금 굽이 돌아도 함께 주님의 길을 걷는 즐거움, 우리가 회복하고 지향해야 하는 모습 아닐까요? 목회자, 성도, 그리고 교회가 보여준 부족한 모습 때문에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시기를 망설이고 계시나요? 공동체 밖에 서서 또 실망하면 어떡하지? 머뭇거리고 있나요? 예수님은 지금 여러분을 예수님의 공동체 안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의 백성들과 함께 이 길을 함께 걷지 않으시겠습니까? 찬양 한 곡을 나눔으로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그대 폭풍 속을 걷고 있을 때, 비바람을 마주해야 할 때, 불빛조차 보이지 않아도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두려움 앞에서 하늘을 보아요. 외로운 그대여 걱정 마요. 꿈꾸는 그 길을 또 걷고 걸어요. 그대 혼자 걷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은 여러분을 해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삼고 있는 교회도 여러분을 해치지 않습니다. 하나님 뜻 가운데 부름받은 성도도 여러분을 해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가족 공동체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이 함께 걷는 이 길의 기쁨과 즐거움을 회복하고 경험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신실하시고 좋으시고 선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